저는 지금 계속해서 구원의 서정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구원의 서정에 대해서 그 순서를 다시 한번 네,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예정과 어, 소명으로 시작하죠. 예정, 예정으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소명이 있고 중생이 있고요. 그 다음에 회개, 그리고 믿음, 그 다음에 칭의, 그리고 양자, 아, 사무심, 그 다음에 성화, 아, 성도의 견인, 끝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영화, 이렇게 되죠. 아, 이 구원의 서정 중에 지난 시간에는 중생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아, 예수님은 니고데모와의 대화 중에서 중생, 거듭남은, 거듭남은 위로부터 주어지는 영적인 생명을 얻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은 이에 대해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듭남의 순간은 우리가 경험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니죠. 어, 하지만 우리는 우리 삶의 변화를 통해서 거듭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거듭났다 하더라도 우리의 인격 안에는 여전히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 죄의 속성과 성령의 속성 사이에서 끊임없는 갈등을 겪게 됩니다. 어, 만일 거듭나지 않았다면 오히려 그런 갈등을 겪지 않겠지요. 그러므로 비록 죄의 속성으로 낙심이 되더라도 그, 그 갈등과 낙심은 오히려 거듭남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새로운 생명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어, 언제나 새롭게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나눴었지요. 네, 오늘 나눌 말씀의 주제는 중생 다음에 오는 회개입니다. 어, 먼저 이 회개라는 말을 들었을 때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어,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회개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과 느낌이 들지요? 일단 대부분의 성도들이 기분 좋은 느낌보다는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을 가질 것 같습니다. 예전에 김주현 성도님의 얘기에 나오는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느낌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예, 드네요. 어, 아니요, 어쩌면 더 부담스러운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성경에서 구원의 조건으로 회개를 언급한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구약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라고 어, 여러 번 말씀하시고 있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시편 오십일 편 같은 경우는 심령의 깊은 회개를 보여주는 그런 시이기도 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 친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그런데 이 회개가 오늘날 우리에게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그런 까닭은 무엇일까요? 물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어, 마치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과 같이 우리는 회개에 대해서도, 어, 이런 질문들을 받곤 합니다. 이를테면 당신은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해본 경험이 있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 말입니다. 또는 당신은 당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습니까? 등등의 질문을 받을 수 있죠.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그런 회개에 대한 확실한 경험이 있다면 뭐 고민이나 불편한 마음을 가질 일이 없겠지만, 만일 그런 경험이 없거나 또 있다 하더라도 내가 반복해서 계속해서 어떤 같은 죄를 짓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된다면 나의 그 회개 기도에 대해서 회의가 들기도 할 것입니다. 사실 제가 바로 그랬습니다. 저의 경우는 그런 경험을 중학교 시절 교회 수련회에 가서, 어, 경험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눈물 콧물 다 쏟아가면서 울면서, 어, 저의 죄를 고백하며 기도했던 그런, 어, 경험이 있는데요. 근데 세월이 흐르고 나니까 그때의 경험은, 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때의 경험은 수련회 분위기에 휩쓸려서 남들이 다 하니까 나도 따라 했었던, 그러니까 진심에서 우러났던 회개 기도는 아니었던 같, 아니었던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예, 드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구원의 확신은 있는데 뚜렷한 회개의 경험이 없다면 그럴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만일 그렇다면 그런 경우에는 그 구원의 확신은 문제가 있는 것일까? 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듯 회개에 대한 생각은 때때로 우리, 이렇게 우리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거나 또 당황스럽게 할 수 있고 심지어는 자신의 믿음과 구원의 확신을 의심하게 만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 회개의 문제를 우리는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어, 제가 이 회개를, 어, 충분히 깊게 다루지는 못하지만 오늘 몇 가지만 이 회개에 대해서, 어, 나누고자 합니다. 네, 첫째, 네, 우리가 회개에 대한 오해가 있는데요. 뭐냐면 꼭 말로 죄를 고백하는 이 회개 기도로 죄사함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말로써 어떤 일정한 형식에 따라 우리 죄를 고백해야만 죄를 용서받는 것일까? 만일 그렇다면요, 죄사함의 조건에 우리의 행위가 포함하는 것으로 우리가 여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은연중에 자칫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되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삶에서 짓게 되는 죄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죄를 짓고 살 수밖에 없죠. 그 죄 때문에 끊임없이 죄책감에 시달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들이 일정한 형식을 갖춘 회개 기도를 하지 않았어도 죄사함을 베푸셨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꼭 말로 어떤 형식을 갖춘 회개 기도가 아니라도 하나님께서 죄를 사해 주신 것들을, 그런 사례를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있다는 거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인데요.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달린 강도가 나오죠. 그 중에 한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렇게 얘기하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죠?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는 곧 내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내가 너를 구원하여 줄 것이다. 라는 말씀인 거죠. 그 강도가 자신의 죄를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형식을 갖춰서 고백하는 그런 회개 기도를 드리지 않았지만 그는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도 회개의 고백 없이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친구들이 중풍에 걸린 환자를 침대째로 메고 왔을 때 예수님은 그 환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이때도 그 환자가 먼저 회개 기도를 하지 않았는데도 예수님은 그의 죄를 사해주고 계시죠. 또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 절 말씀에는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어떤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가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여기 보니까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렇게 나오죠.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이 말씀에서도 여인이 먼저 형식을 갖춘 어떤 회개 기도를 한 것이 아님에도 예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은 여인에게 구원을 받았으니 라고 표현하시죠. 너를 구원하였으니, 내가 구원을 받았으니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의 내용들을 보면 예수님, 예수님의 죄사함은 반드시 회개의 기도를 해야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달리 표현하자면 형식적인 회개 기도가 구원의 필수 조건은 아니라는 것이죠. 둘째, 회개에 대한 또 다른 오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친다고 하여 회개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는 자신의 잘못을 깊이 뉘우쳤지만 구원에는 이르지 못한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은 삼십 개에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가 그 사람입니다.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여기 보니까 뭐라고 하죠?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예수님이 정죄 당하는 것을 보고 스스로 뉘우쳤다. 스스로 뉘우쳐, 이렇게 나오고 있죠. 사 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clears throat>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이 말씀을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몹시 괴로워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괴로웠냐면 스스로 목숨을 끊을 만큼 그는 괴로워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깊이 뉘우쳤고 예수님의 몸값으로 받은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다시 갖다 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그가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몹시 괴로워하고 나서 그가 한 일이 무엇이냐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입니다. 정말 이 가룟 유다를 보면은요, 너무나 슬프고 불행하게 생을 마감한 것을 보게 되고요. 너무 불쌍하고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룟 유다가 그렇게 생을 마감하게 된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는 자신의 죄를 자신이 책임지려고 한 것입니다. 회개란 죄의 문제를 자신이 책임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자신의 죄의 문제를 자신이 책임지려고 한 것이죠. 자신이 책임지려고 하다 보니 그만큼 괴로웠던 거고요. 그만큼 힘들었던 거고요. 그만큼 살아갈 용기가 없었던 것이겠죠. 그래서 그는 결과적으로 구원에 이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뉘우침은 곧 회개의 전부가 될 수 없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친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자기 스스로 책임지려고 할 것이 아니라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죄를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죄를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그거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그 죄로 인한 부끄러움과 수치심이 있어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곁에 머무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가룟 유다와 대비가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 하면 바로 어, 베드로죠. 베드로도 큰 잘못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어떤 잘못을 했죠? 그는 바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데 그것도 예수님께서 보는 앞에서, 마지막 부인할 때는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다. 그렇게 성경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보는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을 부인하면서 저주했죠. 그렇게 예수님을 배신했던 그런 죄를 지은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역시 가룟 유다처럼 몹시 괴로워했고 죄책감에 시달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떠나지 않았죠. 예수님은 베드로의 그런 마음을 아셨기 때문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예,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을 물으십니다. 그 물음을 통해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대한 사랑을 다시 고백하게 하시고 그렇게 베드로가 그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거죠. 그 과정을 통해서 베드로는 다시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었고 구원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의 참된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눈물 콧물을 쏟으며 자신의 죄를 낱낱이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는 형식적인 언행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물론 그것도 필요할 때가 있죠. 그것 자체가 필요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꼭 그렇게 해야만이 죄사함을 받는다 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참된 회개는 하나님을 떠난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데 있습니다. 여기에 회개의 본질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스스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어떤 이들은 도덕과 철학으로 해결하고 이기려고 하지요. 또 어떤 이들은 종교적인 수행과 고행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명상을 통해서 죄로부터 불안으로부터 벗어나 평안을 얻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방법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참된 회개는 하나님께 돌아가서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실 우리가 회개 기도를 올리기 전에 이미 우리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참된 회개는 그 사실을 믿고 이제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회개의 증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삶의 중심에 누가 있느냐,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내 삶의 중심에 여전히 내가 있느냐, 거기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달렸던 강도가 구원을 받은 것은 그의 회개기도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온전히 예수님께 맡겼기 때문이죠. 그 짧은 순간이지만 그는 자신의 삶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셨기에 구원을 받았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회개에 사용된 단어는 돌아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돌아가다. 그런 의미에서 회개는 곧 회심인 것이죠. 회심, 마음을 주님께로 돌리는 것입니다. 회개 기도의 경험이 없어도, 어떤 특별한 경험이 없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살기를 원하고 노력하고 있다면 우리는 모두 구원받은 자들로 구원의 서정에서 회개의 과정을 거친 자들인 것이죠. 그러므로 구원의 확신이 있는데 회개 기도에 대한 어떤 그런 어, 깊은 경험이 없다고 해서 나의 구원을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는 말이죠. 우리가 드리는 하루하루의 회개 기도는 우리 죄를 주님께 맡기는 고백이지 스스로 죄책감에서 벗어나려는 몸부림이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일상의 회개 기도를 안 해도 되는 것인가? 믿는 자의 회개 기도는 구원에 대한 두려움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면서 오는 우리의 여전한 죄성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면서 오는 죄송함의 표현인 것이죠. 일상의 회개 기도는 그래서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께 대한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면에 회개 기도도 없고 하나님께 잘못한 것에 대한 미안함도 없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이번 한 주간 아직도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못하고 스스로 책임지려고 하면서 괴로워하는 죄가 있다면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을 누리는 우리 좋은 친구교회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